그 경찰 주장에 의하면은 6번 중에 2번은 등기로 보냈고 4번은 일반 우편으로 보냈다는 것인데 등기 우편은 수령을 못했고요. 일반 우편의 경우는 출석 요구한 날짜가 지난 후에 우체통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출석 요구가 없었다고 봐야 되고 변호사를 통해서 일정을 조율하겠다고 해서 처음으로 잡은 출석 일자가 9월 27일입니다. 따라서 이진숙 위원장에 대해서 경찰이 정상적인 출석 요구는 9월 27일 한 번밖에 없었고 출석할 의사가 명백히 있었지만은 국회 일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출석하지 못한 것이지 출석에 불응할 의사는 전혀 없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그렇게 출석에 응하지 않는다는 가짜 증거를 만들고 엉터리 소환장을 갖고 출석 불응하는 외양을 가장해서 체포영장을 신청하고 체포영장을 발부해서 집행했다는 것은 경찰이 합법적 권력을 가장한 직권남용 체포 감금죄를 구성한다고 봅니다. 이진숙 위원장이 영등포경찰서의 수사 2과장과 직접 통화를 했을 때 수사 2과장은 이진숙 위원장에게 왜 이런 출석 요구서를 사전 조율 없이 변호인도 선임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꾸 보내냐고 물어보니까 이것은 그냥 형식적으로 보내는 것이니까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좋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